일단 오늘의 이야기는 2주 전에 들려드렸던 계단에서 죽은 두 마리의 고양이를 묻어주고 3년 뒤에 벌어진 고양이에 관련된 현실 공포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야기는 제 몇 안 되는 친구도 내막을 모르는 사건이기도 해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자라온 환경을 간략하게나마 우선 이야기 드리고 바로 이어서 시작을 할게요. 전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존재였고 늘 그런 소리를 듣고 자랐어요. 더군다나 저희 집은 가난한 탓에 부모님이 일을 하시느라 새벽에 오시거나 일을 하시는 곳에서 생활을 하신 경우가 많아서 거의 집에 없으셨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까지 도시락을 제가 싸서 가지 않는 이상 굶는 건 일수였고 하루에 한 끼도 제가 귀찮으면 먹을 수 없었어요. 그게 지금까지 연결돼서 버릇이 돼버려서 하루 한 끼 먹는 건 일상이고 굶어도 별 먹고 싶은 생각이 없는 날도 많아요. 제 나이 때는 도시락을 싸오는 때라 점심시간에 그 도시락으로 아이들이 친해지는 것도 있었는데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 점심시간만 되면 도서관으로 사라지기에 더욱더 친구가 없었던 것도 있었어요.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귀신이 보이는 상태로 지내서 아이들이 기분 나쁘다고 왕따를 시켰었고 또 기피 대상 1호였어요. 이런 학교 생활과 집에서도 부모님과의 추억, 정, 애틋함 이런 거 하나 없이 그냥 고아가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할 만큼 자라서 더군다나 하나 있는 동생도 사이가 좋지 않아서 그렇게 서로 각자 알아서 생활을 계속했었어요. 그래서 민증이 발급되자마자 전 알바를 이것저것 조금씩 시작했어요. 하고 싶은 일이 생긴 뒤에는 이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고 본격적으로 20살 이후에는 독립하겠다는 그 마음으로 월세방을 얻겠다 그 마음 하나로 낮에는 본업을 하고 저녁에는 알바를 잠은 일하던 곳이나 아는 언니 집이나 그런 바깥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은 알바를 소개받아 면접을 보러 갔는데 작은 바였어요. 근데 사장님도 너무 좋으시고 그 당시 알바비로 벌 수 있는 거의 최고치여서 고민도 없이 그냥 일을 하겠다 해서 시작을 했어요.
일하는 동료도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그냥 불만이 없었어요. 제가 하던 일은 그렇게 큰 일은 아니었고 심부름하고 뭐 보조적으로 뭐 청소하고 정리하고 뭐 그런 일이었어요. 그렇게 2달이 지나고 어느 날 새로운 손님이 오셨는데 그 손님은 말없이 늘 2, 3일에 한 번 늘 같은 위스키 on the rock 한 잔만 시키고 1시간, 한 2시간쯤 있다가는 좀 이상한 손님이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규칙적이었어요. 왜냐하면 혹시 바 자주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포차처럼 뭐 이렇게 메뉴가 적혀 있는 게 아니라 책자 수준인데요. 그 위스키, 보드카, 뭐 데킬라, 뭐 칵테일 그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제 사장님이나 조주사님에 따라서 메뉴와 가격대가 정말 다양해요. 근데 꼭 고집해서 같은 것만은 시키고 조용히 마시고 나가는 손님이어서 기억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일을 시작하고 지하에 바가 있었는데 1층에 화장실이 있었기에 항상 올라갔었는데 그맘때쯤 꼭 누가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때는 귀신이 보인 상태였기 때문에 유흥가라 귀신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귀신이겠거니 기분 나쁘네. 아, 뭐지 하고 그냥 넘겼어요. 그렇게 기억하는 단골 손님도 하나둘 생기고 일도 너무 재미있고 그렇게 빠르게 3달이 흘러 지나갔어요. 어느 날 그날따라 손님도 많고 쓰레기가 쌓여가지고 막내인 제가 어쩔 수 없이 중간에 쓰레기를 비워야 했어요. 쓰레기를 들고 뒷골목 쪽 좁은 옆길로 들고 들어갔고 그 순간 머리에 둔탁한 느낌과 순간 몸이 굳었던 것 같긴 한데 그 순간은 잘 기억나지 않아요. 그때 바닥에 쓰러졌고 제가 쓰러지자마자 입에 무언가를 넣었고 손을 묶었어요. 그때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이상한 손님이었어요. 그러면서 저를 둘러매더니 뒷골목 쪽으로 끌고 갔어요. 다행인 건지 이게 제대로 안 맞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의식이 있는 상태여서 옷을 찢는다 벗긴다 이렇게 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느껴져서 정말 난 여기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미친 듯이 온몸으로 반항을 했고 그 범인은 그때부터 절 무자비하게 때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범인이 중얼중얼 했던 말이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그런 말이었어요. 웃어줬잖아. 왜 나 무시해? 왜? 그 뒤에는 중얼중얼 뭐라고 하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아요. 진짜 정신을 놓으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속으로 생각하며 이를 악물고 버텼는데 너무 아프니까 이제 무감각해지더라고요. 죽는구나. 내가 이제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갑자기 저를 누군가 깨웠어요. 괜찮으세요? 그 한마디에 전 그냥 정신을 잃었어요.
그렇게 병원에서 눈을 떴고 고통이 밀려오기 시작했어요. 진짜 어렵게 화장실에서 본 몰골은 정말 눈도 부어서 보이지도 않지만 입술도 터지고 씹힐 줄은 말도 못하고 어떻게 살아있나 싶은 상태였어요. 얼굴은 다행히 안와골절은 아니어서 그나마 괜찮았는데 갈비뼈가 이미 다 부러져서 폐를 찔러서 이제 폐 쪽도 출혈도 있었고 간 쪽도 멍도 들어가 있었고 온몸이 멍인 상태였죠. 경찰도 오고 정신과, 내과, 정형외과, 성형외과 하여튼 병원 진료는 다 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그때는 혼자 있고 싶어서 그냥 집으로 갈까? 퇴원할까 싶었어요. 이 일을 계속 말하고 말하고 또 이게 경찰들이 진술하는 게 굉장히 기분 나쁘게 진술을 하거든요. 어디든 귀신도 많지만 병원에 있는 거는 너무 힘들었어요. 보기도 힘들고. 처음에는 억울하고 난 왜 불행하기만 하는 걸까 싶기도 하고 내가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지? 난 열심히 일한 것밖에 잘못한 게 없는데 아 진짜 다 싫다 싶었어요. 그리고 친구도 가족도 어디다 말도 못하고 또 이게 한 번씩 절 바라보는 그 다른 사람들의 눈빛도 싫었어요. 가끔씩 위로하는 따뜻한 마음이 오히려 가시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그때 3일 내내 병실 밖 의자에 앉아있던 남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쭉 자리를 지키다 다른 사람에게 맡긴 듯 자리를 비우다 왔다 갔다 거렸는데 매일 그렇게 병실 문을 열릴 때마다 보였어요. 처음에는 형사님이나 다른 병실 가족분들인 줄 알았어요. 근데 경찰분이 신고자분이라고 넌지시 알려주시더라고요. 감사 인사를 하고 싶은데 일어나기가 힘들었던 저는 간호사님께 부탁을 했어요. 병실에 들어오시라고 인사드리고 싶다고. 그렇게 조심히 다가온 그는 제가 연락도 안 했지만 가족도 찾아오지 않는 그 텅 빈 병실에 제가 퇴원할 때까지 제 곁을 지켜주었어요. 그때는 제가 작은 손짓에도 깜짝깜짝 놀라고 사람 얼굴도 잘 못 보고 특히 남자만 오면 숨이 이게 안 쉬어질 정도로 몸이 굳어서 그런 저를 조심스럽게 한 발 물러서서 지켜봐 주면서 묵묵히 손댈 것이 있으면 간호사나 도움을 요청하면서 간호해주고 눈을 감으면 생각나는 그 얼굴에 정말 비명을 지르면서 깬 적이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노래도 불러주고 수많은 이야기를 서로 했고 정말 그 트라우마를 조금씩 조금씩 잠재워 주었어요. 그렇게 그 뒤에는 연인이 되었어요. 그렇게 그 사이 안 사실은 그날 그 사람은 술을 마시고 골목에 담배를 피러 나왔었어요.
근데 고양이 한 마리가 다가와서 신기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고양이는 다가오지 않거든요. 뭐지 이쁘게 생겼는데 주인이 있나 그러고 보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고양이가 계속 울어서 배가 고파서 왔나 보다. 편의점이 어디 없나 그러고 주변에 두리번거렸는데 고양이가 골목 안쪽으로 꼭 오라는 듯이 조금 앞으로 갔다가 울고 조금 앞으로 갔다가 울고 그래서 궁금했대요. 얘가 왜 이렇게 우는 걸까 하고. 그래서 그 골목 끝에까지 결국 쫓아갔고 폭행하고 있던 그 범인을 보고 덤벼들어 신고를 요청하고 저를 살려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다시 보니 그 고양이는 이미 사라진 뒤였다고. 그 범인놈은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결론은 협의를 해서 강간 미수 및 상해죄가 아닌 강제추행 및 상해죄로 고작 3년 살았고요. 서비스직이라 웃는 건 기본이고 그 작은 행동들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마음이 있다고 느껴지게 했고 스토커짓을 하면서 주변을 맴돌았는데 전 귀신이겠거니 무시하고 주변에 누가 있었는지 신경을 쓰지 않았던 거죠. 피해자인데 자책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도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심하지는 않지만 아직도 그 일로 인해 낯선 사람에 대한 공포, 특히 예를 들어서 남자랑 엘리베이터를 타면 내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림이 있어요. 또 결혼하기까지도 9년이란 시간이 걸렸고요. 하여튼 그 일이 있고 다시 찾아올까 봐 정말 그 알바도 그만두고 독립해서 멀리 이사도 하고 그 근처에는 다시 가지도 않았어요. 그때 그 고양이가 뭐였는지 참 미스테리한 사건이었고 그 고양이 덕분에 소중한 사람도 알게 되었고 목숨을 구할 수 있었어요. 이 뒤에 이야기는 좀 더 있는데 오늘보다 좀 더 무겁기에 다음에 볼게요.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